우아콘. 안녕하세요. 저는 배달의 민족에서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고요. 이상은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할 주제는 비효율의 극치 배달이입니다. 효율의 시대라고들 하죠. 가성비의 시대예요. 이 회사도 당연히 효율을 따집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애써 노력하는 부분이 바로 배달이 친구들입니다. 배달이 친구들 만들어가는 이야기를 할 거고요. 보시는 분들 중에 개발 직군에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 고용량의 이미지를 난감하게 바라보고 계실 수도 있어요. 이 친구들과 이걸 만드는 사람들을 이해하는데 오늘 이 시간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전체 흐름 간단히 보시면 1, 2챕터에서는 배달이 누군지 좀 보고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의 변화 과정을 한번 훑을 거고요. 3에서 5챕터는 지금의 상황이에요. 디자이너들이 만든 콘텐츠 라이브러리 시스템을 보고 나서 다시 돌아가기 위한 노력, 그리고 현재 계속되는 실험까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laughs> 배달이는 누구일까요? 배달이는 앞에서 잠깐 보셨겠지만 얘가 배달입니다. 정확히는 그 중에서도 독고배달이라는 친구고요. 배달의 민족의 화자, 우리들의 이야기를 우리 톤으로 전달하는 매개체라서 아주 아주 중요한 존재예요. 앱 아이콘만 봐도 느껴지지 않습니까? 보통 이렇게 생긴 앱들은 게임 앱밖에 없어요. 근데 처음부터 배달이로 시작했어요. 10년 전엔 좀 평면적이고 다르게 생겼지만 우선 여기서부터 요 오른쪽까지 변화하는 이야기를 짧게 드릴게요. 예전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평면이고요. 다 다르게 생겼고 가이드는 이때에도 헬멧만 쓰면 배달이었어요. 지금도 그렇습니다. 엄청 자유분방하게 패러디를 정말 정말 많이 했어요. 당시 배달의 민족 하면 아, 걔네 웃기잖아, B급, 키치, 재미 같은 걸 사람들이 많이 많이 떠올리던 때였어요. 열심히 만들었고 저희도 재미있었는데 브랜딩적인 관점에서는 이걸 길게 보고 우리의 색깔로 일관성 있는 플레이를 해야 오래 갈 수 있잖아요. 그래야 그게 생명력이 있는데 늘 우리는 자극적인 뭔가 재미나 화제거리를 물색하다 보니까 아, 맨날 어디 뭐 좀 재밌는 거 없나? 요즘 뭐가 인기지? 그런 재미 요소에는 불안 요소들도 많은데 계속 그런 걸 찾아 헤매는 거예요. 돌아보면 어떤 일관된 하나의 길을 간 게 아니라 여기저기 이슈거리를 쫓아다니기만 했던 거죠. 그렇다면 뭔가 따라가지 않아도 되게끔 배달이 자체에 힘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저희가 변화를 시도하게 돼요. 늘 하던 스타일에서 조금 벗어나 보려고 뭐가 다른지 못 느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발버둥 치다 보니 다양한 과정을 거쳐서 입체로도 좀 나와요. 이때 막 당근도 깎아보고 종이도 찢어보고 하다가 점토나 철제도 잠깐 거칩니다. 꽤 오랫동안 실험의 시간으로 투자를 했는데 앱에도 막 내보냈어요. 이 변화 과정을. 그러다 꼭두를 만나요. 꼭두는 작자미상, 민중미술품이라는 걸 주요 키워드로 삼는데 미켈란젤로나 다빈치 같은 천재들이 만든 그런 느낌은 아니다는 거죠. 누가 봐도 이건 사람 손이 만들었다는 걸 알 수 있고 특유의 매력이 있었어요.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아주 자연스러운 거 다듬어지지 않았고 투박하고 소박한 느낌이 배민에서 찾고 있던 무엇과 결이 맞았습니다. 그게 어떤 결이냐? 그 민중미술품이라는 게 우리나라의 멋진 대표 그래픽이 아니란 말인데 신윤복이라던가 김홍도 같은 그런 유명한 것이 아니고 어디 외곽 사설 박물관 같은 곳에서 뜨문뜨문 볼 수 있었거든요. 이 꼭두라는 아이를. 배민의 대표 서체 한나체도 길거리 간판 같은 데서 영감을 얻은 서체예요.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지만 자연스럽게 우리 주변에 존재하던 것을 꺼내오는 것, 이것과 같은 맥락의 꼭두가 있었어요. 모티브가 생겼으니 이제 급격하게 변화합니다. 본격적인 실험이 시작되는데 이게 조각이잖아요. 컴퓨터만 잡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 다양한 재료를 시도하기 시작합니다. 1차로 정착한 거는 아이소핑크였는데요. 여기 핑크 무덤이 보이시죠? 이 소재로 이런 느낌의 결과물이 나왔어요. 아주 단단하고 투박한 매력을 잘 살릴 수 있는 소재였는데 너무 딱딱하다 보니까 힘이 많이 들고 위험해요. 디테일한 표현을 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또 그게 아주 투박한 매력을 극대화시키는 효과가 있기도 했습니다. 2차 정착지는 비누였어요. 엄청 신세계였어요. 너무 부드러워서. 게다가 이 표현되는 느낌도 아주 좋았고요. 한 1년 정도 정착을 했고 우리가 재생비누를 박스로 몇십 박스 썼을 거예요. 그리고 이때 이게 만들어져요. 배민 앱 아이콘이 이때 만들어지는데 이걸로 아직도 디자이너들 사이에서는 좀 수근수근 소문이 돌거든요. 비누 깎는 디자이너들이라고. 근데 잘 보관하는데도 어려움이 있고 냄새도 나고 곰팡이도 나고 약간 습기 약한 재료라는 약점이 있었어요. 그러다 현재 버전 이제 스컬피로 옵니다. 이게 피규어 전문가 과정을 밟아보는 이제 몇 명의 원정대가 있었고 이 재료로 드디어 정착을 하게 돼요. 원래는 한 3박 4일짜리 훨씬 긴 복잡한 공정이지만 저희가 이거를 9단계로 압축하고 생략해서 더 짧게는 5단계까지도 가능한 상황이 되었어요. 이렇게 단순화해서 다른 디자이너들에게 전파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단 오래 걸리더라고요. 아무리 빨리 해도 반나절은 기본으로 쓰고 있어요.
이 말은 프로모션 하나를 하는데도 일정 중에 하루는 무조건 배달이 만드는데 시간을 써야 한다는 거거든요. 제작 과정이 너무 대장정이에요. 덕분에 업무 일정이 빡빡해지고 야근도 많이 해야 했지만 꽤 오랫동안 유지가 되었어요. 왜냐면 레퍼런스 삼을 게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베이스가 없었어요. 대신 디자이너들이 각자 자기가 만든 것을 서로에게 영감과 소스가 되어주는 상황이었어요. 많은 디자이너들이 부지런히 만들어냈고 시간을 그만큼 많이 썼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도 엄청나게 비효율이 아닌가라고 느껴지기도 했지만 그럼에도 이렇게 시간과 노력을 투자한 건 우리의 목표가 효율이 아니었다. 그럼 목표가 뭐였냐? 라고 하면 저 투박한 결을 유지하면서도 형태적으로 정형화되지 않은 뭔가 자유분방한 무엇이든 될 수 있는 배달이가 되길 바랬어요. 그걸 베이스 삼고 싶었던 거예요. 만약에 명확한 가이드라던가 전담 팀이 있었다면 훨씬 효율적으로 공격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었을지도 몰라요. 근데 누군가가 결정하고 규정한 것 안에서 그건 갖다 쓰면 되는 거니까. 근데 저희는 그렇게 하지 않는 거죠. 이거 보시면 이게 저희 실제 가이드 파일의 일부분이거든요. 가이드 파일이 두껍지도 않아요. 한 열 몇 장 될 겁니다. 근데 그 안에서도 꼭 지켜라 하는 것은 이거 딱 두 가지 뿐이에요. 첫째는 헬멧을 쓴다. 두 번째는 입체 질감을 유지한다. 이 말은 우형 디자이너라면 누구나 만들 수 있게끔 배달이를 열어둔다는 겁니다. 아주 느리지만 함께 가는 배달이를 만들어가겠다는 우리의 방식이었어요. 간단히 비교해보면 이럴 것 같은데요. 배달이가 필요할 때 배달이 팀이나 또는 배달이를 총괄하는 어떤 곳에서 정해둔 걸 이렇게 가져다가 쓰는 게 아니라, 또는 요청해서 이렇게 그래픽을 받아서 배포하는 방식이 아니라 각 팀에서 각자 필요한 배달이를 스스로 자기 일로 만들게끔 틀을 짠 거고요. 그리고 그것들이 다시 모여서 배달이 친구들이라는 큰 지도가 되는 거죠. top에서 방식을 정하는 게 아니라 아주 널널하게 큰 테두리만 치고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걸 추구한 거죠. 지금도 이 방식은 유지되고 있어요. 하지만 뭔가 <laughs> 속도면에서 보완해야 하는 이슈가 있어서 다른 시스템을 하나 도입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라이브러리예요. 점점 이제 작업자도 많아지고 일도 많아지고 다양한 제작물을 우선 모아볼 필요가 있었어요. 서로한테 영감도 얻고 소스도 얻기 위해서죠. 아까 목표가 효율이 아니라고 했지만 사업이잖아요. 그에 발맞춰 나아가야 하는 부분들이 광고, 프로모션, 기획전 등등의 일을 소화하기 위해서의 그 최소한이 필요했어요. 이 시스템은 그래서 아주 원시적으로 시작됩니다.
처음엔 NAS였다가 조금 더 접근이 편한 구글 드라이브로 넘어오게 되는데요. 각자 작업물 중에 배달이가 등장하면 또는 새로운 배달이를 만들어서 뭔가를 했다 라고 하면 무조건 이 파일들을 구글 드라이브에 올리는 게 룰이었어요. 근데 이 폴더의 이름은 일명 배달이 드래곤볼입니다. <laughs> 이 이름은 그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어딨더라, 이거 누가 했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럴 때 배달이를 하나 찾을 때마다 이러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마치 드래곤볼을 찾아 헤매는 것 같다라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고요. 사실 디자이너 각각 어디서 누가 뭘 만들고 있는지 다 알기 어렵잖아요. 이렇게 하면 좀 찾기 쉽겠더라고요. 배달이 하나하나가 우리에겐 하나의 창작물이자 너무 귀한 소스들이니까 이 영감과 편의를 위해서 모아둔 거예요. 그리고 제대로 잘 보이는 환경이 아니니까 늘 서로의 작업에 관심을 갖게 되는 좋은 점도 있긴 했는데, 일단 머릿속에 뭔가 본 기억이 있어야 이걸 봐도 찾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늘 관심을 갖게 되는 거죠, 서로의 일에 대해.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어서 조금만 더 편하게 할 수 없을까. 구글 드라이브 이미지 보기도 불편하고 정작 배달이는 안 보이고 타이틀만 보이고 여러 가지 이슈. 그리고 늘 디자이너 단체방에 그거 어디 있는지 아시는 분 찾아서 다니고, 좀 검색도 되면 좋겠고, 그랬지만 뭔가 필요는 느꼈지만 너무 바쁜 거예요. 너무 바쁘고 그걸 언제 만들어, 누가 만들어 하면서 미뤘어요. 근데 이때 그래도 한번 해봐, 만들어봐 라고 밀어주시는 팀장님과 <laughs> 그래 있으면 진짜 편할 텐데 필요성을 느낀 팀원들이 짝짝꿍해서 가능한 방법을 찾습니다. 정리할 양이 방대하니까 매일 조금씩 모아보면 되지. 우리 1부터 100까지 다 하려고 하지 말고 씨앗만 좀 뿌려보자 하고 준비합니다. 저희가 사실 원하는 건 단순했어요. 딱 두 가지. 검색은 당연히 안 되는 상황이었으니까 보통 파일명을 저장할 때 날짜나 업무 제목, 디자이너 이름 정도로만 이루어져 있으니까 검색이 안 됐고요. 그래서 검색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거. 배달이 하나 찾으려면 배달이가 들어간 페이지 전체를 다운로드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어요. 근데 막상 다운로드 받았는데 내가 생각한 그게 아니야 할 때도 많았고요. 이 두 가지만 좀 해결하자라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럼 일단 우리에게 개발 인력은 없고 나와 있는 것 중에 어떤 툴이 좋을까, 쓸만할까 고민하다가 어도비 라이브러리를 쓰자 하고 결론이 납니다. 배달이는 실물을 베이스로 한 그 사진과 디지털 작업을 최종 파일로 하기 때문에 PSD로 결과물들이 나왔거든요. 그것들에서 배달이만 골라내서 모으자. 파일 사이즈를 확 줄이는 거죠. 그리고 검색은 파일명에 작업자 스스로 연관 검색어를 최대한 붙이자로 합의를 했고, 이렇게 배달이만 따로 떼어내고 파일명은 각 창작자 입장에서 이름의 연관 검색어를 모아보는 거죠. 이렇게 사용하는 사람들이 더 추가를 해도 되고요. 다소 모호할 때도 있고 좀 웃기기도 한데 이 정도로만 돼도 저희한테는 신세계였어요. 이렇게 저희는 조금 요상한 소규모의 메타데이터를 갖추게 돼요. 전사 디자이너들이 작업물을 모으고 서로 영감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게 된 거죠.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검색하고 파일명을 통해서 검색어가 걸리게 됩니다. 이런 식이에요. 처음에는 200개 남짓으로 시작했어요. 씨앗이었죠, 정말. 매일매일 조금씩 짬짬이 모으는 방식으로 선택했고 시간이 없으니까. 오픈하고 약 1년 반 동안 급격하게 늘어나서 현재 한 2200개의 파일을 갖추었습니다. 성공적이었어요. 이걸로 조금은 더 많은 디자이너들이 배달이에게 쉽게 접근하고 활용할 수 있게 되어서 확 확장이 되었어요. 얘기 드렸지만 완벽하게 체계적인 건 전혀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이 시스템은 좀 어설프고 불충분한 것이니까 알아서들 불평하지 말고 <laughs> 부족한 게 있으면 스스로 만들어내야 하는 전제가 깔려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디자이너들이 여기에 있는 것 중에 조합해서 쓰거나 또는 있는 걸 참고해서 스스로 만들어내거나 새롭게 자기가 만든 건 업로드해서 공유한다는 열린 구조로 이걸 쓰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쓰냐면요. 이렇게 뚝딱뚝딱 조금 손보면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참 좋죠? 뭔가 많이 해결된 것 같았지만 그런데 말입니다가 등장을 하네요. 여기서 저희가 다시 아날로그로의 회귀를 고민하게 돼요. 뭔가 다 해결된 것 같았는데 왜 그랬냐면 우리가 예상했던 우려가 발생을 했어요. 원래 이걸 하나 만들려면 뭘 했어야 하냐면 이 과정을 거쳐야 됐었어요. 하지만 이젠 생략할 수 있는 단계가 되어버린 거예요. 다른 것들을 고민할 시간이 확보되는 데다가 쉽잖아요. 같은 시간 동안 더 많은 것을 만들 수도 있고요. 누가 이 과정을 다시 일부러 하고 싶겠습니까? 그래도 뭔가 계속 투박한 아이들 나왔으면 좋겠는데 라이브러리가 굉장히 효율적인 반면에 새로운 친구들이 잘 나오지 않는 문제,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 고민을 해보다가 한 방에 가는 고속도로 같은 라이브러리가 있다면 돌고 돌면서 돌아가는 길도 하나 만들자. 일이랑 조금 별개로 생각하면 배달이 만드는 과정이 참 재미있거든요.
이 디지털 작업에 익숙한 사람들이라서 완전한 아날로그로 배달이를 만나는 건 충분히 놀이거리가 되겠다라는 판단이었고, 요즘 다양한 공방도 많은데 이 취미 부자들만 좀 끌어모아 봐도 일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배달이를 직접 손으로 이렇게 만드는 과정만 직접 만들어내 보면 그게 더 애착이 생길 거라는 생각도 했죠. 그래서 저희가 한 달에 한 번 배달이 만들기 클래스를 열었어요. 코로나 때문에 한 90% 이상은 온라인으로만 진행이 되었지만 아주 반응이 좋았고요. 그렇게 시작한 워크샵이 벌써 11회차를 맞이한 상태입니다. 지금은 더 확대되어서 원래는 디자이너들끼리만 하던 클래스였는데 전사원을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 시간은 당연히 배달이랑 구성원의 친밀감을 높이는 목적과 새로운 배달이들이 탄생하는 시간을 목적으로 두고 있는데, 근데 막상 배달이랑 친해지라고 만든 시간이지만 이제 낯선 동료들이 모여서 이걸 한 세네 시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수다도 떨고 안면도 트고 하는 플러스 알파 효과가 있었어요. 한 세네 시간을 작업해야 되니까요. 그 클래스에서 나온 배달이 친구들입니다. 다양한 직군의 저희 회사 구성원들이 만들어낸 작품들이고요. 실제로 앱 안에서 다양하게 쓰이고 있어요. 예를 들면 이 냥이 배달이는 개발팀 이 담비님께서 만든 작업물이고요. 실제로 배민 선물하기 메시지 카드 중 하나로 쓰이고 있어요. 이렇게 시대를 역행하고 다양한 사람들에게로 영역을 넓히다 보니 소위 말하는 이 캐릭터 작업이라는 것도 디자이너들만의 영역이 아닌 누구나 만들 수 있는 배달이가 실제로 되기도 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다른 한 축 실험실에 관한 이야기를 좀 드려볼 거예요. 배달이가 더 입체적으로 살아있기 위한 노력을 잠시 공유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배달이는 앞으로 어디로 가야 할까? 배달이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은 늘 있었지만 이게 팀이 없는 배달이잖아요. 이것은 확실히 어떤 새로운 일에 대한 추진력을 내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렇게 배달이 TF가 만들어져요. 엄청 짧고 굵게 가는 방식은 아니에요. 호흡이 좀 길어요. 그래서 차출된 건 아니고 디자이너들이 이제 배달이로 뭔가 하고 싶은 사람들 모여봐 해서 모인 겁니다. 손을 든 사람들의 모임이죠. 솔직히 시작할 때는 소규모일 줄 알았는데 20명이 넘는 거대 그룹이고요. 당연히 이제 원 소속은 다 따로 있으시지만 부업으로 이걸 해요. 큰 방향은 물론 정해져 있고 그 방향에만 맞으면 각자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는 환경이에요.
예를 들어 배달이 성격을 좀 설정해서 관계도를 그려보고 싶어. 또는 우리 슬랙으로 커뮤니케이션 많이 하는데 거기 이모티콘들의 배달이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 아니면 인테리어 새로 하는데 거기에 배달이들 어떻게 들어가면 좋을까? 등등 이제 그 많은 이야기들 중에서 제가 오늘 잠깐 보여드릴 건 움직임에 관한 연구도 있는데 그 결과물을 좀 보여드릴게요. 배달이 움직임은 뭔가 아주 유려하고 뭔가 섬세하게 잘 다듬어진 거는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했어요. 움직임도 조금 낯설게 투박하게 해보자 라는 시도였고, 배달이는 어디든 자유롭게 갈 수 있고, 그리고 배달이는 어떤 형태든지 될 수 있어 라는 좌우명 아래 이런 게 많이 쌓여가고 있는 중입니다. 엄청 귀엽죠? 사실 이건 아주 공이 많이 드는 일이거든요. 이 봉다리 모션은 어떻게 만들었는 줄 아십니까? 사실 이건 23개의 조각을 하나하나 깎아서 스톱모션으로 만든 거예요. 혹시나 엄청나게 비효율일지도 모르겠지만 늘 보던 것과는 좀 다른 느낌을 실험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되게 즐겁게 해요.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이걸 하는 분들이 진짜 고생을 사서 하시는, 즐기시는 분들이에요. 아주 재미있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내부 소통을 담당하는 쪽도 하나 있어요. 내부 소통이 뭐냐 하면 어떤 거라냐, 사내 구성원들과 소통하면서 친밀도를 높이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회사 입사하면 저희가 이렇게 인사 사진을 올리는 게 있는데, 배달이 친구들도 성격과 취향에 맞는 이런 인사 사진을 만들고 프로필을 업데이트합니다. 그리고 이 프로필이 실제로 조직도에 등장을 해요. 전화번호는 없지만 메일 계정도 파고요. 슬랙에도 등장을 해요. 인사도 하고 노래 추천도 하고, 그리고 심지어 메일에 답장도 합니다. 이렇게 구성원들과 소통을 시도해보는 중이에요. 아직 배달이를 어떤 이벤트의 마스코트 정도로만 느끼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지금 그게 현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내에서 소통해 보면서 마스코트 이상의 뭔가 대화할 수 있는 생명체로 만들고 싶은 게 바람인데, 사람들이 배달이 친구들에게 반말로 이야기를 걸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게 우리의 가까운 목표입니다. 이렇게 내부에서 사내 문화로 정착하고 확대해서 밖으로 나가는 것, 이게 우리가 주로 쓰는 방식이기도 해요. 자, 지금까지 우리가 배달이를 어떻게 만들어 왔는지, 어떤 방식으로 일했는지 이런저런 이야기를 드린 것 같아요. 사실 아주 일부분이거든요. 뭐 영상이나 뭐 3D는 어떻게 하는지, 피규어 어떻게 만드는지 뭐 여러 가지가 더 있겠지만 아주 일부분이었고요. 그 일하는 방식, 왜 이렇게 일을 하냐 여전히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일관된 우리의 브랜딩이자 일하는 방식이라고 말하고 싶었어요.
자연스럽게 존재하는 뭔가 주변에 작은 것이라도 우리가 의미 있게 바라보고 그걸 소중하게 함께 더불어 즐겁게 가꿔나가는 것을 바라고요. 이렇게 글로 적어놓으면 이제 너무 이상적이지 않아? 라고 생각이 되기도 하거든요. 근데 방법이 이상적이라서 충분히 불충분한 부분도 너무너무 많고요. 늘 다른 방법을 또는 변화를 고민하기도 해요. 그래도 그 시작, 배달이의 시작이 이런 방식이었다는 것은 배달이의 뿌리를 좀 더 탄탄하게 지탱해주는 양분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배달이를 모두에게 사랑받는 그런 대중적인 친구가 되기를 바라는 건 아니에요. 처음에, 그러니까 이걸 시도할 때, 이 실험을 시작할 때 혼란스러웠거든요, 저도. 우리는 충분히 그때 당시에 잘 나가고 있었고 사람들이 다 재밌다고 했었고, 근데 갑자기 되게 낯선 것, 익숙하지 않은 길로 가는 느낌이 이게 과연 대중의 사랑을 받을 수 있어? 배달이가 과연 메인이 될 만한 시대가 올까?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하고 있어, 이거 느낌 있어 하는 그 순간순간 가능성을 느끼게 해준 거는 동료분들이고, 그리고 방향을 지켜준 리더분들이 있어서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그렇다고 뭐 확신이 있는 건 아닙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의심하면서 실험해 나갈 거고요. 배달이는 결코 트렌디하지 않고 투박하고 어설퍼요. 하지만 제가 이걸 정리하면서 다시 한번 확신한 거는 우리가 진심을 다해서 우리만의 길을 찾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잘 나가는 서비스들을 보면 가장 최신의 흐름이 보여요. 근데 이 안에 배민을 툭 가져다 놓으면 굉장히 안 어울리지만 훅 돋보이더라고요. 이게 아주 낯설고 투박한 우리만이 갈 수 있는 길을 뚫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설령 그게 비포장도로일지라도 저희는 이 길을 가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한 가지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이 배달이 같이 만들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온라인 수업 신청을 받으니까 추첨을 통해 딱 네 분만 모시겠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계속될 저희의 실험들도 예쁘진 않지만 사랑스럽구나 하는 눈빛으로 바라봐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아콘.